안녕하세요. 시원다육맘이에요. <laughs> 이 앞에 이렇게 봉지 두 개 보이시죠? <laughs> 오늘은 이렇게 봉지 언박싱. <laughs> 어제 모란장 다녀왔어요. 아, 저보고 <laughs> 그 저기 얼씨구만 그 친구분이 아유 맨날 돈 벌어가지고 다육이만 사냐고 왜 이렇게 많이 사냐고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이거 진짜 살 때 그 설레임 또 이거 풀을 때 막 그런 그 이게 그 설레임이 어 너무 크니까 자꾸 뭔가 <laughs> 사게 되고 막 하게 돼요. 아 저도 이거 좀 큰 병이라 좀 고치긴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laughs> 돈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어, 오늘도 또 이제 여기 심부름 받은 것도 있고 해서 어, 이렇게 사왔어요. 어저께 또 이제 바람도 쐴 겸 어, 일요일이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어, 모란장에서 예, 또 가지고 온, 예, 봉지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이제 꺼낼 준비를 해놨고요. 아, 요 아이들 여기, 여기 이쁜 인형들 있죠. 예, 요 아이랑 어, 저렇게 있는데 요 아이가 어, 어디서 사왔냐면은 아주 오래전에 우리 큰아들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이제 엘에이에 갈 일이 있어서 그때 갔는데 지금 우리 애가 서른이 훨씬 넘었죠. 근데 <laughs> 그때 거기 엘에이에 가서 이거를 아, 너무 이뻐 보여서 이런 인형들을 많이 사왔어요. 여러 개를. 그래서 사가지고 너무 이뻐서 아, 이쁘다 그러고 이제는 샀는데 와서 딱 보니까는 Made in China라고 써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 멀리 열세 시간 비행기 타고 가서 엘에이까지 가가지고 기껏 사온 게 Made in China였어요. <laughs> 너무 웃기죠. 아, 그런데도 뭐 이뻐서 지금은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이제 장식장에 넣어놓고 봤는데, 예, 요즘에 여기다 이렇게 이뻐서 제가 옥상에 갖다 놓고, 예, 이렇게 디피로 이렇게, 예, 한번 사용해 볼까 하고 갖다 놨습니다. 이쁘긴 하죠. 그때 제가 천 원 줬나? 뭐 천이삼백 원 줬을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서 한번 비닐을 뜯어볼게요. 제가 요거는 좀 미리 꺼내놨는데, 네, 요 아이 되게 싱싱하고 좋죠. 예, 요 아이 에보니. 예, 요 아이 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요 아이는, 어, 라일락, 라일락, 라일락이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 라일락 두 개. 어, 이 아이는 이제 한 포트에 천오백 원짜리, 어, 두 포트에 삼천 원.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이제, 예, 라울금. 어, 라울금 내가 요즘에 또, 또, 또 이제 창하고 금에 <laughs> 빠져가지고, 예, 요 라울금, 라울금이 제가 없는데, 어, 되게 이뻐서, 예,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여기는 이제 심부름 받은 게 많아요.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갖다 줘야 될 것들이고, 이따가, 어, 요 아이가, 어, 요 아이가 뭐였더라? 요 아이가, 아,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네, 이 아이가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인데, 어, 거기 이제는, 어, 얼굴 하나짜리가 많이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옆에 자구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 아이로, 좀 작지만 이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어, 요거는 뭘까요? 어, 요거는 마디바. 어, 마디바. 어, 마디바가 진짜 좀 그 되게 가격이 좀 있는 애였는데 지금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요 마디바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뭘까요? 예, 요 아이는 네, 부용. 부용. 요 부용이 제가 하나 키우고 있는데, 어, 얘가 묵으니까 아주 짱짱해지면서 색깔도 아주 선명해지고 너무 이뻐지더라고요. 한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애가 지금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됐는데, 예, 그래서 요 아이 한 번 더 키워보려고, 아니면은 뭐, 어, 사다 달라고 하시면 그 동생한테 주든가 하려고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되게, 어, 포트도 실하고 좋죠. 예, 그래서 요 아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렇게가 이제 한 보따리에서 나온 거고요. 또 한번 풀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나올 애가 바로 또 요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는 뭘까요? 아, 얘네들이구나. 네, 요 아이들은 제가 합식하려고, 아, 요거는, 어, 세 개 이천 원 이렇게 파는 애들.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네, 이 아이가 그 핑크베라라고, 예, 이렇게 이 아이도 이제는 아주 그냥 좀 묵으면은 색감이 아주 이뻐지는 아이인데, 요렇게 쪼꼬미 애들이에요. 어, 요렇게 종자포트 조그만 데에 심어져 있는 애들을 제가 요렇게 합식하려고 꽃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려고, 예, 이렇게, 예, 가지고 여섯 개 가지고 왔어요. 이 아이가, 어, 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수연빛도 나고, 그쵸? 어, 그렇게 이제 물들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약간 좀 부페, 아, 부케 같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쁠 것 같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 아이가 벽어연. 예, 벽어연. 어, 이 애가 꽃을 피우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요거, 요, 요 아이. 그래서 요 아이는 요거하고 요것도 이제 같이 약간 좀 큰 화분이나 그런 곳에다가 심으려고, 예, 요렇게 세 포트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 되게 싸죠? 예, 요거 뭐 이렇게 세 개, 세 포트에서 이천 원이면은 아, 진짜 싸긴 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을, 어, 요 아이는 벽어연은 벽어연대로, 예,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이렇게 같이 따로따로 이렇게 좀 합식해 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요, 요 아이는 이제 꽃 보려고, 벽어연은 꽃 보려고 사온 거고, 요 아이는 이제 같이 합식해서, 어, 요 자체로 이렇게 꽃 모양을 만들어서 한번 볼까 싶어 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아, 쓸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것도 한번 꺼내 볼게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보따리. 이 보따리는 뭘까요? 뭐가 있을까? 아, 진짜 설레이죠. 어, 어, 요 아이. 아, 제가, 예, 요거, 요거 아이는 이제 티피, 티피라는 아이인데, 어, 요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어, 아주 그냥 싱그럽고 이뻐서, 요 아이가 또 이제 물들면은 안으로 이렇게 그 좀 오래 묵으면은 안으로 오므라들면서 요 끝장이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들면서 아주 그냥 얘가 약간 노르스름하게, 예, 그렇게 물이 들면서 아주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 아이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살구미임금. 아우, 저희가 살구미임금이 좀 잘 안 됐어요. 지난번에 키우다가도 죽이고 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이제 이, 이거를 키우는 방법을 잘 몰라서, 아, 그래서 이제 많이 죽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는 그때보단 조금 이제 나아졌으니까 이제 한번 더 키워볼까 싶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어, 살구미 임금이 또 있, 있나? 하나밖에 안 했나? 예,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어, 요 러블리 로즈. 아, 요새 또 러블리 로즈 너무 이뻐서 러블리 로즈 하나 더 이제 만들까 싶어서 지난번에도 했는데 또 가져왔어요. <laughs> 예, 요 아이는, 어, 요는 뭐 슈가로즈 삼만금. 음, 슈가로즈 삼만금이래요. 아우, 이름도 어려운데. 예, 요 아이는, 어, 잎장이 되게, 예, 이쁘죠. 장미꽃 같이. 예, 그래서 제가 요것도 하나 가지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마 러블리 로즈가 있을 거예요. 러블리 로즈. 예, 러블리 로즈가 가니까, 예, 요렇게 이제는 잎장이 요렇게 약간 이렇게 퍼진 애들이 있고 이렇게 오므라든 애들이 있고 이러는데, 예, 조금 안 좋아도 저는 요런 모양의 형태가 이뻐서 요, 요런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요것도 그렇죠. 예, 요렇게, 요렇게 된 아이. 어, 농장 다니다 보니까 요렇게 된 아이들이 아주 되게, 어, 이게 햇빛 많이 받고 이제는 막 웃자라지 않고 그렇게 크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키워볼까 하고 데리고 왔는데 이제 한번 좀 키워봐야겠죠. 어떤 식으로 클런지는, 어, 저도 이제는 시간이 가봐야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네, 또 이제 한 보따리 남았어요. 그거 한번 또 풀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여기에 또 뭐가 있나. 어, 요거 팅커벨. 어, 제가 지난번에 팅커벨을 가지고 왔는데, 아, 요거는 이제 그 아는 동생, 예, 주려고, 예, 요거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또 요 아이는 여기가 뭘까? 아, 이 아이가 파랑새. 예, 파랑새, 파랑새를 하나, 파랑새 한 두 개 가져왔을 거예요. 요것도 제가 이제 동생 주려고, 예, 그리고 가져왔습니다. 아, 얘가 파랑새네. 얘가 파랑새고, 어, 얘가 뭔 놈가? 아, 얘가 잘 모르겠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방울복랑.
예, 방울복랑, 예, 요 아이. 예, 방울복랑, 예, 이렇게 요 아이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를 내가 하나 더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아, 요 아이구나. 얘는 예, 요 아이. 아, 요 아이는 이름이, 아, 이름이 뭐였더라? 잠깐만요. 네, 이 아이가 슈미미티라고, 예, 저도 어, 많이 흔하게 보는 애는 아니어가지고, 예, 이 아이가 슈미미티라는 그런 아이인데, 어, 이 아이는 한번 키워볼까 싶어서 제가 없는 애라서 데리고 와봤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예, 아이시그린이에요. 아이시그린. <laughs> 아이시그린이, 아유, 파랑새라고. 이 아이가 파랑새고, 예. 요렇게 이제 다 데리고 왔습니다. 아유, 또 몇 개나 되나? 예, 꽤 많죠. 예, 한번 한상 차려 볼게요. 네, 요렇게 한상 차려놨습니다. 요렇게 있죠. <laughs> 아유, 참. 우리 딸이 보면은, 뭐는 저렇게 풀떼기들 저렇게 사다 날려나 할 텐데, 에, 우리가 볼 땐 너무 이쁜데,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요러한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요것도 이제 분갈이하고 하면서 또 아, 즐거움과 행복을 맛볼 수 있겠죠. 아, 이상하게 이런데 이렇게 그냥 어, 저 이런 처음에 별로 관심도 없었는데 내 친구가 이걸 키웠는데 그때는 뭐 다육인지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아, 어느 날부터 이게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이렇게 그냥 어, 즐거움도 주고 행복도 주고 막 이러한 음, 애들이에요. 아, 자라면서 또 너무 이쁜 모습을 많이 보여주니까 예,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한 식물이 이렇게 다 다른 색을 나타내면서 또 짱짱해지면서 크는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아우, 되게 진짜 신기한 식물이다. 야, 이런 거를 어떻게 나왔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언박싱, 봉지 언박싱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원다육맘이었어요. 또 볼게요.